안녕하세요. Vantoria입니다. 제가 오늘은 캐나다 정착을 할 때 비용이 얼마 정도 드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저하고 남편이 나름대로 캐나다에서 두번의 정착을 해봤잖아요. 그래서 BC주에서 한번 또 할리팩스로 주 이동을 해서 이렇게 정착을 했는데 생각보다 정착 비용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착 비용이 보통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 드는지 생각을 하고 캐나다에 들어오시고 또 준비를 하고 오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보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밴쿠버에 처음 이제 캐나다에 처음 와서 밴쿠버에 정착을 할 때는 그때는 당연히 주 이동을 하고 뭐 이럴 계획이 없었고 뭐 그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기 때문에 정말 앞으로 나 여기서 쭉 살 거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처음부터 그 집에 필요한 모든 것을 풀 세팅을 했어요. 심지어 뭐 집 데코레이션 한 것까지 화병, 액자 이런 것까지 다 했었거든요. 그리고 되게 가구들도 좀 큰 거 사고 소파도 2개 있고 막 이랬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완전 정말 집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풀 세팅을 했을 때 정착 비용은 얼마가 되는지 그거를 좀 설명해 드리고, 또 저희가 할리팩스로 와서 이렇게 두 번째 정착을 할 때는 아, 우리 처음부터 그렇게 다 많이 사지 말고 일단은 정말 필요한 것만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사자 이렇게 해서 정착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확실히 밴쿠버에서 정착했을 때보다는 비용도 훨씬 절감할 수 있었고 그만큼 많이 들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이제 나름대로의 노하우도 좀 생기고 그래서 아, 이게 정착하려면 마음먹기에 따라 다르구나. 또 그리고 막상 지나고 보니까 아, 우리가 몰랐던 방법들도 좀 있구나 이렇게 좀 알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정착하는데 얼마 정도 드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정보를 드리면 도움이 되겠다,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제 정말 필요한 거 침대나 소파나 이런 것들 이제 항목별로 저희가 구매했던 거를 하나씩 소개해드리면서 토탈로 정착하려면 이만큼의 비용이 들어요. 또 이렇게 정착하시려면 이만큼의 비용이 들어요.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그런데 일단은 밴쿠버랑 지금 노바스코샤랑 세율이 다르죠. 밴쿠버는 일단 12%고 여기 할리팩스는 15%이기 때문에 제가 항목별로 알려드릴 때는 그냥 tax 포함하지 않은 가격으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 토탈 가격에만 이제 각각의 tax를 붙여서 그렇게 안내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완전 풀 세팅해서 정착을 했던 경험도 있고, 아니면 정말 필요한 것만 간소하게 간촐하게 정착을 한 경험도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경우를 다 말씀을 드리면, 아, 나는 이거에 맞춰서 정착을 하면 이 정도 금액이 필요하겠다. 아, 아니면 나는 이 정도에 맞춰서 정착을 하면 이 정도 금액이 필요하겠다. 아니면 그 중간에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어느 정도 정착 비용을 본인이 결정하시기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항목씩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우선은 밴쿠버 때 정착 비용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면 우선 밴쿠버 집을 하나씩 보면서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밴쿠버 집을 보러 가십시다. 저도 오랜만에 보네요.
네, 그럼 다음은 할리팩스에서 정착할 때는 얼마 정도 들었는지 한번 따져볼게요. 근데 할리팩스는 저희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이라서 하나씩 보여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저희가 정착할 때 구매했던 물품들을 하나씩 설명드리면서 정착 비용이 얼마나 들었는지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가장 먼저 산 거는 이제 매트리스예요. 아마존에서 구매를 했고요. 지누스 매트리스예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식탁하고 의자 세트인데 이것도 아마존에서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밥솥. 밥솥도 아마존에서 구매했는데 블랙앤데커 밥솥 진짜 추천드려요. 저희가 밴쿠버에서는 쿠쿠 한국에서 가져왔었거든요. 그래서 좋은 압력밥솥을 쓰다가 이 블랙앤데커 밥솥을 써봤는데 이 블랙앤데커 밥솥이 결코 뒤지지 않을 정도로 밥이 너무 맛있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같이 2인 가정이시거나 아니면 밥솥을 새로 구매하셔야 되는 분들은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필요한 숟가락, 젓가락, 냄비, 옷걸이, 고무장갑, 커튼, 빨래 건조대, 컵, 주방 집기, 쓰레기통 이런 기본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은 그냥 아이케아에서 주문해서 배송을 시켰는데 그 사이트 들어가서 제가 구매했던 목록들을 보니까 총 한 350불 정도 썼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소파는 여기서 새 거로 사지 않고 중고거래로 구매했는데 100불에 중고거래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납함이나 아니면 부족한 옷걸이나 기타 등등 조금 조금씩 필요했던 거는 바로바로 그냥 달러라마 가서 샀거든요. 그런 것들 생활에 정착에 필요한 것들이니까 이것도 잡아서 토탈 그냥 100불 정도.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불이랑 베개는 저희가 밴쿠버에서 구스 이불을 산 지 얼마 안 됐어가지고 베개랑 이불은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구매 목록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아마도 처음에 오시면 이것도 구매를 하셔야 되니까 요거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토탈 가격에서 좀 추가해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놀랍게도 저희가 할리팩스에 와서 정착을 할 때 구매한 게 이게 전부입니다. 이렇게도 삶이 가능하더라고요. 이렇게도 충분히 정착을 할 수 있구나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토탈 가격 한번 보러 가실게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밴쿠버에서 정착을 했었을 때랑 또 할리팩스에서 이번에 새롭게 간단하게 정착을 했을 때랑 이렇게 가격 비교를 해봤는데요. 저도 생각보다 되게 많이 나서 깜짝 놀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충분히 그냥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하나씩 사보자, 정말 필요한 것만 사보자 하면 충분히 적은 돈으로도 정착을 할 수 있고, 또 아니면 이것저것 나는 처음부터 다 준비해서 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 금액이 들 것 같다 라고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정착하시는데, 정착 비용을 산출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